조원봉의 라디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일 오후 열한 시 오십삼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우리 정신병원 추방 환자님, 예, 민법전을 삼 일 만에 사백이십육 조까지 읽었습니다. 이거, 어, 법무사 수험생 중에 매우 빠른 속도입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예, 이분은 전업수험생입니다. 자, 전업수험생이, 예, 제가 볼 때 이 정도 속도로 조문달달 하면서 조문달달 기본서, 조문달달 기본서 이렇게 돌리면 이, 삼 년 내로 합격이 가능하다고 봅니다. 자, 근데 직장인의 경우에 전업수험생 이 추방 환자님만큼 그, 시-, 그 많은 시간을 공부를 못합니다. 직장인은 주로 일일 네 시간 공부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근데 똑같은 시간을 공부한다 그러면 따라잡을 수 있을까요? 예. 그런 문제에 관해서, 그 문제에 관해서 제가 다음 카페에 글 하나를 썼습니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추방 환자님은 독학인데 전업수험생입니다. 직장인은 독학 대 독학으로 붙으면 일단 시간에서 두 배로 밀립니다. 그렇죠? 자, 한번 봅시다. 추방 환자님이 민법전 삼 일 읽었는데 사백이십육 조에 도달했습니다. 하루에 아홉 시간 땡길 때도 있었고 여섯 시간 땡길 때도 있었고 오늘은 계산 안 해봤는데 예, 아홉 시간도 하고 여섯 시간도 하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사백이십육 조에 독학으로 도달했습니다. 대단한 속도입니다. 자, 이 속도는 직장인 하루 네 시간 공부했던 호수 아빵님, 예, 칠 개월 만에 민법 이십칠 개, 아, 이십팔 개 찍은 분. 이분은 하루 네 시간 공부하는 직장인이었는데 고등민법 처음에 첫 해독, 예, 초보 상태에서 삼 일 동안 읽는 걸 보니까 백구십이 조까지 읽더라고요. 그러니까 두 배 이상 차이가 났습니다. 자, 어, 추방 환자님의 속도가 두 배 이상 빠릅니다. 자, 공부 시간에 있어서는 직장인 호수 아빵님이 전업수험생 추방 환자님을 따라잡을 방법이 없습니다. 그렇죠? 어떤 사람 삼 일, 하루 네 시간씩 삼 일 읽어 백구십이 조 도달했는데 어떤 사람은 아홉 시간, 여섯 시간 막 땡겨가지고 사백이십육 조를 달렸는데 이건 누가 이기겠습니까? 같은 조건이라면 당연히 전업수험생이 이기죠. 같은 조건이라면, 같이 독학으로 붙으면. 즉 공부 시간에 있어 전업수험생은 직장인보다 두 배 이상 유리합니다. 지금 추방 환자님이 초기에 이 좀 페이스를 <laughs> 잃어가지고 흔들려서 그렇지 페이스 딱 잡고 예, 잘 따라 잘 밀어붙이면 여덟 시간이 아니라 열 시간 이상 땡길 수가 있습니다. 두 배 이상 유리하다고요. 자, 그러므로 만약 직장인과 전업수험생이 독학 대 독학으로 경쟁했다. 그러면 응당 산술적으로 계산하면 전업수험생이 두 배 이상 빠른 속도로 시험에 합격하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같이 독학 대 독학으로 붙었는데 전업수험생이 공부시간이 두 배로 많은데 같이 합격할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두 배 빨리 합격하는 거죠. 산술적으로 보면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직장인이 시간상으로 경쟁이 안 됩니다. 직장인 독학의 경우에, 예, 만약에 전업수험생이 추방 환자님이 저렇게 공부해서 이, 삼 년 내로 합격한다 그러면 직장인이 전업, 저 추방 환자님처럼 공부하면 두 배 이상 걸리죠. 사 내지 육 년이 걸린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따라서 직장인이 전업수험생과 어, 독학 대 독학으로 경쟁하면 뒤지는 것이고, 예, 그래서 동원할 수밖에 없죠. 뭘? 강의 도움을 받아야죠. 강의의 도움을 받아서 어떻게든 전업수험생을 따라잡아야 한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예를 들면, 자, 추방 환자님이 혼자서 독학으로 어, 사백이십육 조까지 읽었어. 근데 지금 추방 환자님은 민법 열다섯 개 정도 실력이 되니까 얻은 게 많을 겁니다. 근데 만약에 완전 백지 상태에서 읽었다 그랬을 때 사백이십육 조까지 읽었을 때 고등민법의 도움을 받아서 사백육십이 조까지 간 경우와 어떤 게 더 많이 얻겠는가, 같은 시간을 투자하고, 예, 거기에서 그런 데서 질적으로 따라잡아야 됩니다. 안 그러면 시간상으로는 일단 게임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공부 시간이 부족한 직장인들이 어떻게 전업수험생을 따라잡을 수 있는가, 그걸 가능하게 만들려고, 예, 고등민법 미리 돌려라. 우리 그 저 호수아빵님 이거 돌렸죠. 세 바퀴 돌리고 네 바퀴, 자기 혼자 법전 한 바퀴 돌리고 네 바퀴 돌리고 기본서 시작했습니다. 근데 예, 추방 환자님은 일단 고등민법 안 들었습니다. 혼자서 독학으로 갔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검증을 안 해봤죠. 고등민법 듣고 가는 거하고 독학으로 하는 거하고 어떤 게 더 많이 얻었는가를 우리가 검증해 본 바는 없습니다. 자, 근데 예, 아쉬운 따나 고등민법이라도 들어야죠. 직장인은 똑같이 독학으로 달렸다? 두 배로 늦었다? 예, 그러면 두 배로 일단 처지는 거고, 그나마 고등민법을 듣고, 야, 고등민법 들었으니까 두 배로 처진 건 아니지 않겠나, 이렇게 위안을 삼을 수밖에 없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예, 어, 우리 추방 환자님은 김준호 민법과 양영우 친상법을 교재로 삼아가지고 뭐 지금 이미 네 번 읽었지만 어쨌든 이걸 교재로 혼자, 예, 법전 읽은 실력 가지고 혼자서 돌파해 나갑니다. 얼마만큼 그 교재를 소화하느냐는 자기 능력에 달린 거죠. 근데 천만다행인 게 내가 법전 세 바퀴 돌려라, 이게 선물을 줬다 그랬습니다. 법전 세 바퀴 돌리고 보면, 예, 많은 걸 이해를 할 겁니다. 자, 어쨌든 그, 그렇다 하더라도 자기 독학입니다. 근데 제가 직장인들 후달리지 말라고 초보용 강의, 처음에는 이렇게 읽으라 하고 초보용 강의를 만들었습니다.
자, 왜 그러냐? 자, 시간 절약 해주려고 그렇게 한 겁니다. 혼자 맡겨놓으면 민법 강의 <laughs> 그 붙잡고 완전히 헤매버리면 육 개월에 한 번씩 읽고 이러면 이거 뭐 답이 안 나오는 거니까 일단 초보용 강의 만들어 가지고 이거라도 참조하세요. 예, 도움을 줬고, 그 다음에 민법 조문분석 노트, 이것도 직장인을 위한 것일 수 있습니다. 예, 이 완전 엑기스 추려해 가지고 여기에 판례 좀 붙어 있죠. 이거 갖고 일단 이거 시간 얼마 안 걸립니다. 직장인용입니다. 딱 요것도. 그리고 판례 오백 선 분석 노트. 예, 직장인이 지울림 민법 강의 들고 처음부터 끝까지 세세한까지 다 읽어 나가면 도대체 답이 안 나옵니다. 제가 많이 봤습니다. 일 년에 <laughs> 그래, 그런 식으로 두 번 읽고 민법 열세 개? 환장하는 거죠. 돌아가시겠다. 그, 그런 사태를 막기 위해서 이런 게 다 동원되는 겁니다. 고등민법 초보용 강의, 그 다음에 단촐한 민법 조문 분석 노트 엑기스 돌리고 판례 처음부터 천 개 그렇게 욕심내지 말고 일단 오백 개 잡아 돌려라. 이게 질적으로 직장인이 단시간 공부하면서 예, 장시간을 공부하는 전업수험생을 그나마 따라잡아 볼 수 있는 무기들입니다. 직장인이 그나마 전업수험생을 따라잡을 수 있는 무기로서 개발된 겁니다. 제가 볼 때 공부 시간에서 이미 두 배 이상 뒤지는 직장인이 예, 같은 조건으로 독학 대 독학으로 경쟁한다. 일단 이거는 두 배 이상 밀립니다. 게임이 안 됩니다. 이건 딱 까놓고. 그러면 어떻게든 전업수험생보다 유리한 자료, 유리할지 안 할지는 여러분들이 <laughs> 보시면 압니다. 예, 뭐 이게 아니라도 다른 자료라도 좋습니다. 일단 전업수험생의 그 공부시간, 장시간을 따라잡을 수 있는 유리한 자료의 도움을 받아야만 겨우 전업수험생을 따라잡을까 말까 한 겁니다. 예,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